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탐관오리 김 아니고 킴사또 인사 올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모든 레이드를 공파티에서 try하고 진행하고 있는 순도 이백오십만 프로 제 기준, 제 느낌, 제 주관의 경험담입니다. 순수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헌터! 라고 한다면 역시 데빌헌터 아닐까요? 제가 부캐가 데빌헌터라서 하는 말은 아니에요. 데빌헌터에는 수많은 이명이 있습니다. 데카헌터, 데몬헌터, 벌레헌터, 남건슬 등. 이 별명들은 데빌헌터라는 클래스가 얼마나 험난한 길을 걸어왔는가를 보여주는 반증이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야생에서의 데빌헌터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야생에서 만난 데빌헌터분들은 데카헌터 같은 웃긴 별명들이 왜 지어졌나 의심이 갈 만큼 대부분 다 잔실수도 거의 없이 잘하는 모습이었어요. 백잡기 위해 정말 아슬아슬하고 위험한 곳에서도 거침없이 들어가셔서 백잡고 딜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공파티에서 같이 디스코드를 해보면 데빌헌터 하시는 분들의 목소리는 거진 비슷하다 라는 느낌을 받아요. 전형적인 과묵한 남성형일 것 같다 하는 그 목소리 톤, 대부분 그 톤이시더라고요. 솔직히 데빌헌터같이 어렵고 간지나는 직업 하는데 목소리마저 간지나니까 틀서커가 보기에는 조금 질투가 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데빌헌터라는 직업군이 상향받고 좋아졌다 라고는 하지만 사실 인구수 꼴찌인 건 변함없고 제가 전설의 포켓몬이라고 칭하는 기공사보다도 적으니 정말 진짜들만 남았구나 하는 직업이죠. 데빌헌터의 한 줄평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죠? 진짜들만 남은 그 직업. 블래스터라는 직업군을 여러분들의 경험을 되짚어 본다면 어떤 직업군이었나요? 든든한 국밥? 아니면 아재 향기? 생각보다 블래스터를 본캐로 키우시는 분들의 정확한 나이대는 모르지만 목소리는 대부분 청년틱한 목소리로 기억해요. 물론 동네 아저씨 같은 분들도 종종 계시긴 합니다만, 그렇다면 레이드에서 블래스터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제가 공파티에서 만난 블래스터 분들은 진짜 딱 국밥, 이 한 단어로 모든 게 정리되는 것 같아요. 언제 먹어도 괜찮고 언제 먹어도 맛있는 국밥. 물론 가끔 반격에서 머스케어 티콘 날리시면 꿀밤한데 마렵긴 한데 요 정도는 애교로 넘어가고, 블래스터분들에게 유독 기억에 많이 남는 장면은 이분들은 쉴드 켤 때 반속은 페이커를 뛰어넘는다 라고 생각해요. 정말 에너지 필드 키고 변신해서 쉴드 킬 때만큼은 이분들 반속 실한가 싶을 정도로 엄청난 속도로 키시더라고요. 이게 생존 본능인가 싶기도 하고, 쉴드 엄청난 속도로 키실 때 뭐가 웃긴지 모르겠는데 전 항상 피식피식해요. 하지만 try 파티나 반숙 파티에서는 항상 끝까지 살아계시는 모습을 굉장히 자주 목격해요. 그리고 잠깐 썰 하나를 풀자면 아브렐슈드 노멀이 출시되고 얼마 안 지났을 때 내부들이 다 죽고 나서 외부도 세 명 남았었어요. 내부 사십 줄, 외부 열 줄, 남은 사람 세 명. 근데 계시던 블래스터님이 제가 들어가 볼게요 하고 들어가서 혼자서 내부를 뚝딱 하시고 나오시더니 외부까지 다 잡으시는 거예요. 이때 진짜 이야, 이게 블래스터? 이름 제가 바꿔드릴게요. 섹시스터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해주셔서 감사한 블래스터를 한 줄 평하자면, 블래스터님 반격대 저 아니에요. 그만 치세요.
데빌헌터와 쌍벽을 이루며 인구수 최하위를 자랑하는 호크아이. 근데 제가 느끼는 건 데빌헌터만큼 인구수가 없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호크아이는 의외로 자주 보인다 라는 생각을 해요. 레이드에서 만난 호크아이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상위 레이드에서 만나는 호크아이는 대부분이 죽스포크시더라고요. 여러분, 죽스포크의 플레이 디스코드 화면이나 유튜브에서 본 적 있으신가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느립니다. 대포는 블래스터가 들고 다니는데 이분들 활은 비브라니움으로 만들었나, 정말 어마어마하게 무거운가 봐요. 정말 엄청 느려요. 호크분들은 신속로브가 거의 패시브로 장착되어 있으시더라고요. 정말 엄청나게 느린데 왜 잘해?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이속으로 이걸 다 피하면서 snipe 땡기네? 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헌터 계열에서 가장 금손을 꼽으라면 전 대헌을 꼽겠는데 레이드를 누가 제일 잘해? 라고 한다면 저는 호크아이 꼽을 것 같아요. 호크분들은 레이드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try 파티에서는 가장 사고가 많이 나는 직업군 같아요. 워낙에 느리다 보니까 이건 별 수 없겠구나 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우리 베마와 블레분들 파티에 죽습 호코기가 있다면 이속 좀 챙겨주세요. 호크를 한 줄 평하자면 너 민국이 버려? 어찌 보면 대표적인 국밥 같은 느낌인데 국밥 느낌은 아니에요. 국밥보다 라이트한 국밥. 하지만 속은 알찬 건강식 도시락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을 저는 스카우터한테 받아요. 레이드에서 만난 스카우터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제가 만난 스카우터 분들은 잔실수 하나 없이 잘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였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하지만 너무 아픈 레이드에서는 의문사가 굉장히 자주 나는 직업군, 이렇게 느꼈습니다. 어? 내 옆에 있던 우리 아이언맨 어디 갔지? 라고 try 파티에서는 종종 느꼈지만 어느 정도 숙련이 된 스카우터 분들은 정말 잔실수 하나 없이 아이언맨처럼 기계처럼 레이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이언맨 캐릭터 하시더니 본인도 아이언맨인가 싶을 정도로 기계처럼 딱딱 할 거 하면서 뭔가 다른 클래스들은 본인 주력기가 빗나가면 아! 이런 탄성 같은 걸 하시는데 스카우터 분들은 레이드 미사일 빗나가서 변신 못해도 그런 탄성 소리 한마디 없이 묵묵하게 잘하시더라고요. 설마 감정을 아이언맨에게 뺏기신 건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도 해보고 있습니다. 아이언맨, 아니 스카우터를 한 줄 평하자면 누가 보석 두 개, 아니 이스케이프 부럽다. 보석 두 개는 진짜 농담이었습니다. 혹시나 기분 상하신 스카우터 분이 계시다면 죄송합니다. 그냥 인기 원탑이죠. 건슬링어. 유저들이 많은 만큼 정말 각양각색의 분들과 수많은 세팅의 유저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건슬링어는 아직도 잘 몰라요. 치특신 얼마 주는 게 국룰인지 그만큼 다양하다고 느끼는데 옛날 리퍼가 정말 많았을 때와 비슷한 느낌을 받아요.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기가 막히고 멋있었습니다. 잠깐 틀서커가 좋아하는 라떼는을 잠시만 하자면 아직 대런편이 아니지만 불과 작년만 해도 리퍼는 지금처럼 리혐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보정이면 보정, 레이드면 레이드, 우주 최강인 시절이 있었답니다. 이 얘기는 대런편으로 가서 하고 야생에서의 건슬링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건슬링어 캐릭터 자체의 난이도가 높다 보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누가 봐도 멋진 숙련도와 컨트롤로 화려하게 잔열 챙겨가시는 건슬링어, 뭐만 했다 하면 어? 건슬링어 어디 갔어? 하는 건슬링어 등등 정말 많지만 건슬링어 하시는 분들은 정말 모두가 가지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딜을 엄청나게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초보 건슬이든 고수 건슬이든 다들 정말 딜링에 대한 욕심과 어떤 각에서든 열심히 딜하려는 모습. 아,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말하자면 딜러로서 딜 욕심이 있는 건 저는 정말 필요하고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gunslinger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타겟 다운 진짜 부럽다. 너, 나, 대헌. 오늘은 이렇게 헌터편 같이 보셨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은 공감을 하셨으려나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댓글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읽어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제가 올리는 영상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감사하다고 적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제가 모두를 만족시키겠다 이런 제 능력 밖의 일은 감히 언급하지 않겠지만 그냥 하루에 한 번쯤은 편안하게 보실 만한 영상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